그 늑대, 그 보라색 늑대.
<laughs> 중학교 때 여동생이랑 같이 봤어.
혹시 너무
야,
<laughs> 맞아.
피케.
피케? 퓨얼?
어,
아, 재밌는 사람 두 명인데. <laughs>
<laughs> 꿈과 희망, 꿈과 희망이 가득한.
뭐야, 승르시야?
아하.
오늘 조명인가 봐.
어?
오늘 조명인가 봐.
와, 네 목소리가 네 키만 해. 다시 말해봐.
<laughs> 야, 재키 커.
알아.
재키 164야.
알아.
야, 짱이야.
아, 3, 아, 2야, 2.
치유의 물결 가동.
3, 4예요.
<laughs> 뭐? 아니, 3에서 4는 뭔데? 컨디션 따라 달라져?
맞아. 그 모량에 따라.
잘 먹은 날에는 4 나오고 못 먹은 날에는 3 나오고 하는 거지.
모량에 따라 달라진대. <laughs>
뭐라고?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모량.
아,
잘 먹은 날엔 조금 머리가 풍성하고.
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방금 머리 위로 총알 지나간데 버그인가?
나 간다.
오케이.
컷.
나이스, 하나 더.
어디가 아프세요?
오케이. One more.
One more, one more hook.
어, 너가 다 이겼는데?
안 따이지.
어머, 어머, 어머.
의사가 필요한가요?
오.
야, 이 장.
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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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무통, 무통, 무통.
제가 곁에 있어요.
난 통증이 없어.
곧 치료해.
야, 우리 팀 내가 딴 1kill 말고는 킬이 없는걸?
맞아. 나 화나게 하지 말라.
2kill.
나 변신할 수 있다.
노르시 변신.
<clears throat>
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.
야야야, 온다 온다.
지원이 필요합니다.
넌 왜 자노?
아, 이게.
아, 진짜 연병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위도 위치 확인. 죽여줄게.
오케이. 야, 샹, 잠깐만 타임. 아니!
그렇지.
우리 팀 화이팅.
그렇지.
오케이, 응원해서 이겼으면 됐지.
깨끗이 나았어요.
한조 리필 됐지? 바로 잡아.
아, 이제 목소리 좀 커요?
어.
어, 커.
아, 내가 마이크를, 헤드셋 마이크를 조금 보이겠다.
목소리는 커졌는데 사람이 아니라 옴닉이 왔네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아, 안녕하십니까.
어, 그래, 반갑다.
이어폰이라 그래.
전투는 계속됩니다.
언제나
오, 씨빵. 야, 십장생.
이걸 안 줄래.
으! 아나야, 난 언제 봐줄래 너?
죽지 않아요.
에라이 샹.
어!
계속 밀어붙여요.
야, 야, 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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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뒤져라, 안 죽어!
참, 그건 나지.
야, 딜러 다 잡았는데!
저 불 붙었어요.
살려, 살려, 살려! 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!
화물 밀렸어.
나 올라간다.
못 올라갔죠? 지나가야지. <laughs> 되게 웃기네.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자연스럽죠?
<laughs> 거의 뭐
치유의 가동.
일단 위도 싸움 안 보고
무용지물이었죠? 한 발바닥에 굴러가는 콩벌레 찐득의 존재감이었다.
뭐라노? 야, 씨발, 이렇게 한조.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위도 컷.
나이스.
절 믿으세요.
뒤지겠는데? 안 뒤지냐?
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.
안 뒤지네.
안돼, 안돼. 한조 2단 점프까지 쓰면서 내려왔기 때문에. 대가리 좀?
어디가 아프세요?
우와, 그! 원성장! 살아있구만.
강화 중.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 공격력을 올려드리죠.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하나, 더. 뭔데 저건?
<laughs> 살려줘.
어이가 없. 밥에 공법 줘!
야, 그거 나, 겐지 나왔다.
내가 이겨.
강화 중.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.
어?
제가 곁에 있어요.
야!
의사가 필요한가요? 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올라온다, 야. 아, 나도 같이 날려주는 서비스인가, 이거.
제가 보살펴드리죠.
어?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 어디가 아프세요?
우리.
야, 뒤에, 뒤에 겐지.
<laughs> 개웃긴. 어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살려줘.
부활 없어.
어, 없는데.
뭐요?
지금 어디로 갔을까?
뭐라는 거야? 사람 말을 해, 사람 말을.
내 무게는 어디로 갔을까?
치유의 물결 공격 증폭.
나 친구 없어.
야, 잠깐만, 타임.
친구 없는 찐따 소리.
제가 보살펴드리죠.
생각보다 메르시 잘해서 감동 중.
의사가 필요한가요?
에, 뒤 앉아, 뒤 앉아!
괜찮아, 괜찮아. 몸으로 막아.
안 귀찮은 거지. 몸으로 막으면 씨발 뒤지잖아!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야, 뒤에 한조 또 있다, 뒤에 한조 또 있다!
아, 이기냐?
너 내가 누구라 생각해?
이겼냐?
난 메르시야. 야발.
졌다고 욕먹네. 아, 야발, 진짜, 씨.
안 돼. 일단 살려. 살렸다. 개꿀. 이 날파리의 목숨은 가볍답니다. 윈스턴 일 줘야지 않아야. 그렇지. 근데 진짜 존나 놀라운 거 알려줄까?
몰라.
나 힐 동이야.
너 킬은 돈이냐?
<laughs> 나 힐 동이야. 아니 씨.
종료.
<laughs> 나.
대체 누구한테 뺏겼냐?
점수 0대 1. 공수 변경.
아니 나 진짜 탱커 아예 안 봤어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안 되겠다. 뭐야, 기요시 어디 갔냐?
미국.
죽었다.
뒤졌다, 뒤졌다.
근데 배틀랩 애 끈다는 거를 뒷골을 껐네?
뒤져버렸다.
아, 힘이 너무 안 나, 지금.
나도.
안 되겠다.
빨리 텐션 좀 올려주세요.
마쇼가룬 들자.
텐션 좀 올려주세요. 와, 진짜 트네. <laughs> 야, 이제 똑똑하네. 노래만 틀고 노래 안 하네.
공격 시작까지
제가
왜 안 부르시죠?
아, 제가 바빠지겠.
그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한 번만 더 부르면 안 되나?
이거 얼마나 잘 부르는데.
제가 여기 있어요.
실제로 앵콜을 원하는 구독자가 많습니다.
치유의 물결 가득.
아, 최선을 다해 참고 있어.
<laughs> 아, 누나한테 인사 안 박은 지 오래됐다.
슈가 슈가루 슈가 슈가루.
그래서 내가 요즘 삶의 질이 평안하구나. 오! 우리 호구 피가 씨. 아씨, 노래 꺼. 한 명이 안 부르니까 다른 애가 부르냐. 버그인가?
아직 당신이
윈스야, 그거 맞냐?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어? 아니, 살려줬더니 또 뒤지네, 버그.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솔저 컷.
Nice. Nice. 음파 바뀌었는데 거기 아저씨. 어.
하나다이.
야. 어, 잡았다.
어디가 아프세요? 적을 쫓아주세요.
와, 뭐야? 나 살려줘.
제가 함께합니다. 영웅은
한 명만 살려야 된다면 원숭이를 살리는 게 맞았겠지만, 어차피 밀었지만 일단 살리고.
전투는 계속됩니다. 의사가 필요한가요?
또 또. 한개 다이.
너네 나 못 이겨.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아, 힐금이에요. <laughs>
강화 중.
저거 맞냐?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하나다이.
원숭아 나와야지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와, 이게 살려줘.
어이가 없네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 정말 나한테 관심.
뭐 있는 거 같아.
요! 데리러 와라 이 자식들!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와, 뽕야타를 주네.
다시 싸우겠습니다.
와, 밀었네.
이전.
나 메르시 잘할지도.
승르시.
최고의 플레이.
생각보다 잘해.
뭐지 저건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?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?
근데 감도 진짜 낮다, 쟤.
아따, 그 키보드 부시겠네요. 예.
쟤 키보드.